천년 퍼즐을 둘러싼 최강 duelist들의 대결! Duel! 우리 영역에 초대하지. 차원 영역 duel에 지금부터 이 필드는 차원의 틈으로 장소를 옮긴다.
내 차례야! Draw! 자, 그럼 간다, 카미! 난 몬스터를 차원 소환한다!
그래. 어디 한번 우리의 duel을 해보자. 나한테 덤벼봐라!
Duel!
차원의 저편으로 보내주지.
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!
난 반드시 소중한 친구를 되찾겠어! 가라! 블랙 매지션! 블랙 매직!
6월 9일 사상 최대의 결투가 시작된다. 탄생 20주년 기념 대작
천년 퍼즐 조각.
수수께끼의 실종 사건,
이 세계에서 단 한 사람, 파라오의 영혼을 담을 그릇으로 선택된 자가 바로 유희.
최강 duelist들의 대결! 차원의 저편으로 보내주지.
소중한 친구를 되찾겠어!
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!
극장판 유희왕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즈 6월 9일 대개봉. 개봉기념 한정판 카드 증정!